천칠십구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 일. 오늘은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생신이라고 점심을 사시겠다고 하여서 다른 권사님들과 함께 이동을 하였습니다. 저는 권사님들을 모시고 운전하며 함께 즐겁게 갔습니다. 가는 도중에 사소한 이야기, 이야기지만 농담처럼 하는 이야기지만 한 권사님에 대해서 그 권사님이 그랬을 거라고 하며 판단을 했습니다. 저는 아닐 거라고 설마요 하면서 건너짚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사소하게 농담하는 말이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판단할 만한 그런 말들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금 해봅니다. 음, 심중에 있는 것이 말로 나오는 것이니 말로 나오는 것을 잘 살펴서 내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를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. 오늘도 남은 시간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아멘.